운을 좀 시험해볼까? 약불로 천천히 끓일.
공연을 시작합니다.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좋아해, 합주.
몸의 이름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물결, 메아리.
불이 좀 약하다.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아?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몸의 이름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춘하라고 생각하죠 뭐. 오리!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팔각을 넣어야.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내가 쏠게. 조심! 불이 좀 약하군요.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몸의 이름을 사라지리.
물결, 메아리.
마음껏 써. 팔각을 넣어야겠어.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오리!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게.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불이 좀 약하군요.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올인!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익숙한 느낌.
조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물결 메아리.
활각을 넣어야겠어요.
몸도 이름도 사라지게.
마음껏 써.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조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추나라고 생각. 올인! 불이 좀 약하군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내가 쏠게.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몸도 이름도 사라지게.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익숙한 느낌.
올인! 추나라고 생각. 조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올인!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물결 메아리.
어두운 자를 인도하지.
팔각을 넣어야겠어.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마음껏 써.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